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루 10분 깊은 생각 TAD 오늘 50번째 강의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이 제목 보시는 것처럼 이 욕심, 탐욕에 대한 얘기를 잠깐 제가 좀 해보려고 해요. 왜냐면 얼마 전에 제가 이 탐욕에 관한 얘기를 이제 사람들하고 얘기하다가 어떤 분이 알려주시는데 탐욕이 있는 사람들이 훈련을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laughs> 이게 무슨 말인가 해가지고 관련된 자료 이런 거 검색하다 보니까 탐욕을 훈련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그런 표현이 있는 그런 것이 있어요. 그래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여러분들에게 오늘 잠깐 이 테드 강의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좋은 것을 훈련해도 우리가 될까 말까인데 욕심 부리는 사람들, 그런 어떤 탐욕, 탐욕은 국어에서 욕심보다 좀 센 말이죠. 예. 그런 탐욕이 훈련을 하다 보니까 예, 뭐 누구도 건드릴 수 없는 강력한 어떤 탐욕의 손이 되지 않나, 뭐 그런 얘기를 한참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관련된 얘기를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 내용을 소개하기 전에 이 탐욕, 욕심에 관련된 인류의 어떤 여러 가지 지성들이 이야기했던 많은 좋은 이야기들을 먼저 한번 잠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5개 정도를 먼저 소개를 해드리죠. 자, 제목 보시면 greedy, 그다음에 covetous hand라는 말이 있는데요. 욕심, greed가 명사고 greedy는 형용사가 되겠죠. 이거 단어 아시죠? greedy는 형용사입니다. 욕심 많은, 탐욕스러운. 그다음에 이 covet이라는 단어가 탐내다 라는 동사거든요. 그래서 이 명사도 되고, 그래서 covetous는 영어에 탐욕스러운, 욕심을 내는 그런 뜻이에요. 사람이 욕심내는 걸 결국은 이제 손으로 다 귀결되기 때문에 이제 손이라는 단어를 제가 한번 써봤고요. 이런 손이 있는데 이것이 trained, 훈련을 받는데 for, 뭘 위해서 얘가 훈련을 하고 있대요. 예, 아주 강력한 탐욕의 손을 만들기 위해서. 자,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에리히프롬이라는 사람 아시죠? 유명한 사상가가 있죠. 자, 이분은 이 탐욕에 대해, 탐욕과 인간의 욕심에 대한 이런 그 지적을 하셨네요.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Greed is a bottomless pit which exhausts the person in an endless effort to satisfy the need without ever reaching satisfaction. Without ever reaching satisfaction. 예, without ever reaching. 어떤 만족, satisfaction에 도착함 없이. 자, 탐욕이라는 것은, 욕심은 bottomless가 구멍이 없느니까 더 이상 내려갈 수 없느니 아니라 끊임없이 내려가는 거예요. bottom이 없는 거니까. 끊임없이 내려가는 pit은 구덩이란 뜻입니다. 예, 욕심은 끊임없이 내려가는 구덩이인데 which 이 구덩이가 exhaust the person, 사람들을 지치고 피곤하게 한대요. 근데 이런 endless effort, 영어에 in an effort to가 뭐뭐하기 위하여인데 끊임없이 뭐뭐하기 위하여 노력하는 그런 사람이에요. Satisfy the need, 자신의 어떤 필요, 난 이것이 필요해, 이런 거를 만족시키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한다는 얘기니까 예, 만족하지 못한다는 얘기죠. 예, 뭐 없이 without reaching satisfaction, 어떤 만족에 도착함 없이 자신의 필요를 만족시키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하는 그런 사람을 지치게 만드는 예, 정말 바닥이 보이지 않는 구덩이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에리히프롬의 이야기입니다.
예, 한번 잘 생각해 볼 만한 이야기죠. 자, 그다음에 두 번째, 예, 그다음에 시리 코놀이라는 분이 이게 작가인데요. 이분이 이렇게 얘기해요. Greed, 욕심은 like the love of comfort. 욕심은 뭐와 비슷하냐면 comfort가 좋게 말하면 편안함, 안락함이잖아요. 편함과 안락함을 사랑한다는 뜻이에요. 예, 이런 거랑 비슷한 것이 바로 욕심이다. 욕심을 예, 굉장히 안 좋게 이것을 어떻게 보면 이렇게 좋은 말이라고 볼 수 있나요? Comfort를 사랑하는 그런 것과 같은 욕심이 있는데 이런 욕심은 결국 뭐 때문에 생기는 것이다? A kind of fear, 두려움 때문에 생기는 것이다. 즉 내가 제대로 comfort가 내 인생에서 이루어지지 않을까 봐 두려워서, 즉 우리 from 아저씨가 말씀하시는 거랑 마찬가지로 만족하지 못하고 내 comfort는 완벽한 comfort가 아니야. 이런 것을 너무 사랑하다 보니까 이런 것 때문에 두려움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생기는 것이 greed다라는 이런 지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다음에 세 번째 보시면요. 그다음에 존 윌리엄 반데 그다음에 베터링이라는 분이 있는데요. 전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만. 자, 유명한 사상가인데 이분이 이런 얘기했습니다. Greed is a fat demon. 야, 욕심은 뚱뚱한 악마래요. 살이 두룩두룩찐 악마라는 거죠. With. 근데 얘는 뭘 갖고 있죠? A small mouth. 입은 작아요. And whatever you feed it is never enough. 우리가 그래서 근데 계속 먹여주는 게 있거든요. 먹여주는 게 그 뭐든지 간에 절대로 충분하지 않은. 왜냐하면 입이 작기 때문에. 그래서 아무리 먹여도 이 작은 입으로 난 부족해 부족해라고 계속 투덜투덜하는 뚱뚱한 악마 같은 녀석이다. 입이 작다. 예, 라는 표현을 쓰고 있네요. 예, 참 표현도 참 정확히 잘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horace라는 것은 여러분 옛날 고대 로마의 어떤 유명한 고대 로마의 사상가죠. The Greedy Man. 그 당시도 이런 참 이게 철학적인 논의가 많이 있었습니다. The Greedy Man, 탐욕스러운 인간은 is in want. 뭔가를 원하는 것이 있다. 늘 끊임없이 원한다. Even 심지어 in the midst of plenty. Plenty가 충분한 거죠. 심지어 in the midst of는 in the middle of랑 같은 말이죠. 충분히 뭔가 풍요롭고 만족한 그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원한다. 자, 원한다는 표현이 something is in want, something is in want. 이 표현도 우리 같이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원하는 과정에 있다. 끊임없이 원하는 것이 greedy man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보시면 이제 불교의 예, 부처님이죠. 그러니까 부처님이라고 하는 게 맞나? 예, 싯다르타라고 하는 게 맞나? 하여튼간 예, 부처님은 이런 가르침을 인간에게 주셨습니다. Desire is the root of all suffering. 지금 불교에서 가르치는 탐욕에 대한 이야기 중에 제가 검색해 보니까 이 표현이 가장 유명한 표현이라고 하더라고요. 인터넷에서 보니까. 예, Desire is the root of all suffering. 직역하면 desire, 인간이 뭔가를 갈망하는 것은 모든 고통의 근원이다. 즉 모든 고통의 뿌리는 사람이 끊임없이 갈망하는 데 있다라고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this saying emphasizes that 이 이야기는 뭘 강조하고 있냐면 the human desire or avarice 나왔네요, 드디어. 이 avarice가요, 탐욕이란 뜻이에요. avarice. 국어에서 탐욕.
그럼 이거 형용사가 avaricious, cious가 탐욕스러운, 아까 greedy 같은 거가 되겠죠. 그래서 human desire or avarice, 인간의 갈망, 인간의 욕망, 그리고 인간의 탐욕은 is the fundamental cause of suffering. 바로 가장 근본적인 고통의 원인이다. 인간의 탐욕이, 인간의 모든 고통의 원인은 바로 탐욕에서 오는 것이다 라는 정확한 지적을 해주고 계십니다. According to Buddhism, 자, 불교의 어떤 사상에 따르면 our attachment, cravings, and insatiable desire. 자, 이거 발음해 보세요. attachment가 달라붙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문맥상 달라붙다가 여기서 뭘까요? 그렇죠. 집착이라고 번역하면 되겠죠. crave도 갈망한다는 뜻이거든요. 우리의 집착, 우리의 갈망하는 것들, 그 다음에 여러분 satisfy에서 파생된 다른 형용사가 insatiable이 만족하지 못하는, 발음 satiable입니다. insatiable, 만족하지 못하는 그런 desires, 이런 것들이 lead to는 cause, 뭘 야기시키냐? discontentment, contentment가 만족이죠. 불만족을 야기시키고 and ultimately 궁극적으로 bring about, 뭐뭐를 초래하다, 촉발시킨다. suffering in our lives, 우리 삶에서 고통을 촉발시킨다. 예, 모든 고통의 원인은 인간의 어떤 무의미한 탐욕에서 오는 것이다라는 예, 석가모니의 가르침도 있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를 시켜주고 싶은 게 제가 이제 얼마 전에 같이 얘기하다가 유아 이야기를 봤어요. 제가 그래서 이제 성경책에서 이제 영어랑 한글을 같이 검색을 해봤습니다. 탐욕이 훈련이 된다라는 그런 표현을 하면서 요 이야기를 저는 이런 구절이 있는 줄 잘 몰랐습니다. 여기 피터라는 사람이 여기 이제 검색해 보니까 옛날에 예수의 제자인 베드로라는 사람, 한국말로 피터라고 그러죠. 베드로는 여러분 아시겠지만 그 초대 교황이죠. 천주교로 말하면. 그래서 지금 이것이 천주교로 갔을 때 초대 제1대 교황이 되었고, 예, 천주교 혹은 뭐 기독교의 가장 예, 그 예수 이후에 예수 제자들이 한 여러 가지 그런 일 중에서 가장 첫 번째로 큰 일을 담당했던 제자가 이제 베드로라고 하죠. 여러분 뭐 상식으로 아시지만 베드로도 또 예수를 그 십자가상에서 배반했잖아요. 나중엔 또 이제 회개하고 뉘우치고 베드로도 순교를 했다고 역사 기록에 나오는데 베드로는 예, 내가 옛날에 예수님 우리 선생님을 배신한 적이 있기 때문에 나는 십자가에 똑바로 달려 죽을 수 없다 해가지고 베드로가 유명하죠. 십자가에 이렇게 있으면 베드로는 십자가에 거꾸로 달려가지고 죽었다는 역사 기록이 나옵니다. 예, 그만큼 이제 순교한 그런 어떤 순교자의 한 분인데 Peter 2. 예, 이게 피터 2가 빠졌네요. 이게 베드로가 쓴 책이 베드로 전서, 베드로 후서가 있는데요. 베드로 후서 2장 12절 14절에 보니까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이게 제가 일단 한글을 썼는데 여기에 훈련이란 말이 나오더라고요. 한번 보실까요? 여기서 이 사람들이 이제 앞에 문맥 12절부터 제가 끊었는데요. 이 사람들이 그냥 한마디로 그냥 나쁜 놈들이에요. 예, 한마디로.
예, 진짜 그런 정말 천박한 그런 나쁜 인간들은 본래 잡혀 죽기 위하여 난 이성 없는 짐승 같대요. 정말 이성이 없는데 이 사람들은 아예 잡혀 죽기 위하여서 태어난 것 같은, 아무런 목적이 없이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이성 없는 짐승 같은 그런 존재들. 그래서 그 알지 못하는 거, 훼방, 늘 방해하는데 지도 몰라요. 왜 방해하는지. 그냥 싫은 거야. 그냥 무조건 싫은 거야. 그냥 나오면 훼방하고. 두 번째, 저희 멸망 가운데서 멸망을 당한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언젠가는 perish, 멸망을 당하는데 지들이 당할 당연히 멸망, 그대로 벌 받을 놈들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불의의 값으로 불의를 당한다. 나쁜 일을 한 그런 값으로 지들이 그대로 불의를 당한다는 거고요. 낮에 연락을 기쁘게 여기는 자, 연락이라는 게 이제 그 누구랑 연락한다는 게 아니라 그 연회, 기쁠락 해가지고 파티. 낮에 파티라는 건 여러분 뭘 상징하는 건지 아시죠? 보통 파티 밤에 하잖아요. 낮에는 열심히 일하는 게 정상입니다. 근데 일이고 나발이고 그냥 낮에 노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걸 기쁘게 여기는 자들. 남들 열심히 일할 때 노세 노세 젊어서 노세하는 사람들이란 뜻이고요. 점과 흠밖에 없는 그런 존재들. 그래서 이 베드로가 이제 사람들에게 얘기하기 너희와 함께 파티할 때 저희 간사한 가운데, 그러니까 얘들이 그냥 파티하더라도요 항상 그 파티 속에 간사함이 있는 녀석들이란 뜻이에요. 그러면서 음심이 가득한 눈을 가지고 있대요. 이 음심이 뭔지 알죠? 음탕한 마음, 예, 야한 생각, 예, 성적인 그런 거 얘기하는 거죠. 그런 것이 가득한 눈을 가지고 범죄하기를 쉬지 않는 사람. 여기서 말하는 여러분, 음탕한 마음을 가지고 범죄하면 무슨 범죄인지 알겠죠? 예, 일반 범죄가 아닙니다. 이게 성범죄 같은 거 얘기하는 거예요. 이런 걸 쉬지 않는 사람들. 이제 그 당시에 고대 로마의 그런 풍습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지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굳세지 못한 영혼들을 유혹한데, 예, 여러분들처럼 굳센 심지, 스피릿이 강한 분들은 이런 사람들한테 유혹을 당하지 않겠지만, 예, 저처럼 약한 사람은 자꾸 유혹당하거든요. 예, 참 이런 쓰레기 같은 놈이네요. 그런데 여기까지 구절인데 그 다음 구절에 이게 나오더라고요. 탐욕이란 말이 드디어 나오는데 이 사람들이 탐욕에 연단된 마음을 가진 자다. 그래서 얘들은 결국은 저주를 받은 놈들이다라는 무서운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탐욕의 연단, 연단이 영어의 훈련이죠. 그러니까 얘들은 탐욕을 갖는 게 아니라 계속 탐욕에 훈련돼 있어서 태권도 1단, 2단 하듯이 탐욕 1단, 2단, 탐욕 9단입니다. 탐욕으로 훈련된 사람들이니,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탐욕이 나쁘다는 걸 알면 훈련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근데 얘들의 눈에는 이 탐욕이 나쁘다는 게 전혀 인지가 안 되는 거예요. 이게 당연한 거예요, 이 사람들한테. 그러니까 이 말이 맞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 앞에 보니까. 본래 잡혀 죽기 위해서 태어난 이성 없는 짐승 같은 놈들이라는 표현이 진짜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얘들은 탐욕을 갖고 계속 훈련하는 그런 자들이라서 결국은 저주의 자식이다라는 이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영어로는요, exercise가 훈련이잖아요. 그러니까 they have exercised. 이 글을 기록할 때 현재 완료를 써서 늘 훈련하고 있다. 뭐와 함께? Covetous practices. 예, 탐욕의 여러 가지 행위들을 늘 훈련하는 놈이에요. 오늘은 저쪽 가서 성범죄 한번 일으키고, 오늘은 저쪽 가서 간사한 마음 갖고 누구를 유혹하고, 오늘은 저쪽 가서 낮에 신나게 방청방청 놀고, 예, 오늘은 예, 스피릿이 세지 못한 사람들 꼬셔가지고 같이 마약하게 하고, 뭐 이런 것들 얘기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놈들은 결국은 they are to be, be to 용법은 미래, 운명, 예정이죠. Be cursed. 예. 그들은 뭐가 될 수밖에 없나? Cursed children. 예. 저주받은 자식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운명. 참 무섭네요. 탐욕을 훈련하는 사람들이 있답니다. 자, what could be the traces of unconscious training? 이들이 훈련을 제가 이런 말로 바꿔봤습니다. Unconscious training, 무의식적인 훈련. 지들이 하는 거 아까 여기 있죠. 지들이 하는 거 모른다고 그랬잖아요. 예, 그 알지 못하는 거. 지들이 하는 것도 모르고 그냥 무조건 방해하는 거예요. 아무 생각 없습니다, 얘들 진짜. 그러니까 이 unconscious training, 예, 흔적들, 이런 무의미한, 그다음에 전혀 인식하지 못하는 무의식적인 훈련의 흔적은 과연 무엇일까? I am undergoing. undergo는 내가 겪는 거죠. For greed, 탐욕을 위해서. 그러니까 오늘날 나 또한 뭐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무의식적으로 우리가 탐욕을 위해서 우리가 겪고 있는 우리의 무의식적인 훈련 과정이 무엇인가. 그러니까 오늘 이 TAD 강의에서 뭐 저도 마찬가지지만요. 저도 한번 다시 한번 반성하고 생각해 보려고 하는 게 제 자신이 순간순간순간 느꼈던 그리고 순간적으로 무의식적으로 훈련하고 있었던 어떤 탐욕의 훈련의 흔적은 무엇인지 한 번쯤은 진짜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무의미한 욕심을 내는 것이 무엇인지. 자, 인간에게 욕심이 뭐 끊을 수는 없겠죠. 욕심을 좋게 표현하면 또 욕심 때문에 서로 간에 여러 가지 발전도 되고 진보도 이루었죠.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욕심은 그런 좋은 의미의 욕심은 아니겠죠. 탐욕, 예, 정말 쓸데없는 욕심을 말하는 겁니다. 야, 탐욕을 훈련하는 사람들이 이 세상에 있답니다. 예, 여러분들과 저는 탐욕을 훈련하는 사람이 아니라 좋은 정말 착한 마음을 훈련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겠습니다. 이 글을 듣고 있는 저희 학원 학생들 계시면요. 예, 이거 잘하고 수업 시간에 내가 물어볼 거니까 잘하고 오세요. 탐욕을 훈련하지 마시고 착한 마음을 훈련할 수 있는 오늘 하루 좋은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 10분 깊은 생각 TAD 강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